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어 강사 시드니 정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 배워볼 표현은 바로 요일 묻고 답하기입니다. 기초에서 정말 중요한 거는 이렇게 일상생활에 많이 쓰이는 질문과 답들을 알아두는 것이죠. 그래서 날짜, 요일, 날씨 묻고 답하는 표현들은 여러분이 꼭 매일매일 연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날 그날 상황이 바뀌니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다른 표현을 쓰게 되실 거니까 항상 일어나셔서 영어를 어, 한마디라도 하겠다라고 다짐을 하신 분이라면 꼭 일어나서 바로 오늘 몇 월 며칠이죠? 오늘 무슨 요일이죠? 오늘 날씨 어떻죠? 이 질문과 답을 저와 배우신 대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무슨 요일이에요? 라는 질문을 만들어 볼 건데요. 이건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바로 보편적으로 많이 쓰는 질문은 What day is it today? 라는 질문입니다. 어렵지 않죠? 저와 같이 이거 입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두 번만 가볼까요? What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Very good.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럼 이거에 대한 답변은 또 어떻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제가 지난 영상들에서도 언급한 바가 있죠. 날짜, 요일, 날씨에 대한 답변은 영어에서 it is를 앞에 세워두고 그 상세한 설명은 뒤에 붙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it is 뒤에 오늘의 요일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시드니가 촬영하고 있는 요일은 금요일이기 때문에 Friday, 금요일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it is Friday가 되겠네요. 자, 근데 it is 같은 경우는 영어에서 합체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It is는 합체가 되어서 바로 우리가 축약형이라고 부르는 it's라고 아주 빨리 발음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축약형으로 기왕이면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It's Friday. It's Friday. 저와 같이 딱 두 번만 읽어보도록 할게요. It's Friday. It's Friday. Very good. 너무 잘하셨어요. 자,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요일을 묻고 답하는 거 배워보셨는데요. 계속해서 복습 잘 해주시고요. 시드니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표현으로 찾아오겠습니다. Bye bye. 여러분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립니다.
What day is it today? It's Friday.